안녕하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참지 못하고 개처럼 짖어버리는 밥먹는 연구원입니다. 제가 냉동 삼겹살 참 좋아하는데요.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서울의 대삼식당 잠수교집에 이어 제주도에서 빵구 좀 낀다고 하는 괸당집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무 아래 괸당집 분위기 좋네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제주도에서는 대부분 제주산 돼지고기만 판매한다는 거. 제주산 돼지는 많이 먹어봤지만 제주산 냉삼은 처음입니다. 메뉴는 냉삼의 키조개 관자가 메인이라고 합니다. 맛있게 먹는 다섯 단계의 순서가 있는데요. 혹시나 갈 일 있으면 가서 보셔도 좋습니다. 냉삼하면 은박지 일단 깔고 시작해야죠. 그리고 반찬인데 옛날 소시지에 꽃무늬 오봉까지 레트로한 감성이 아주 뻔하디 뻔하지만 좋습니다. 사실 저는 맛있는 파절이만 있으면 되는데 그래도 다다익선 아니겠습니까? 아, 그리고 이 네 가지 소스도 꼭 있어야 합니다. 갈치 속젓 최고예요. 일 등급 제주산 돼지 삼겹살을 급냉한 냉삼이 나왔습니다. 지금 올려주고는 계신데 알아서 구워 드셔야 한다는 점 미리 알고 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특이하게 고기 한 조각에 마늘종 하나씩 전후조를 붙여준다는 특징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대삼에서도 잠수교에서도 못 봤던 키조개 관자입니다. 냉삼 먹을 때 후추 뭐 개미 오줌만 지치고 그러면 안됩니다. 아끼지 말고 어차피 다 흩어질 후추다 생각하고 팍팍 쳐야 맛있습니다. 제주도니까 한라산, 오늘은 가볍게 십팔 도짜리로 준비해봤습니다. 소주는 적당히 조금만, 맥주도 첫 잔은 가볍게 조금만 섞으면 더 맛있습니다. 일명 밥먹는연구원 에피타이저. 얼려 나온 관자도 고기 옆에 살짝 얹어줍니다. 삼겹살이랑 잘 지낼 수 있겠지? 크, 기가 막히게 익어갑니다. 지글지글 익어가는 이 소리 듣는 재미에 냉삼 먹는다 아닙니까? 아카데미인가 그 유명한 영화제에서 상 받았다는 미나리도 올려줍니다. 미나리철에 청도에 가면 비닐하우스에서 미나리 삼겹살에 올려가 구워 먹는데 그 기분을 제주도에서도 누릴 수 있네요. 그리고 기름 빠진 데다 김치를 듬뿍 올려주면 좋습니다. 삼겹살이 익으면서 나오는 기름이 싹 김치를 감싸가 살짝 익혀서 기가 막히는 볶음김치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자리 옆에 보면 맛있게 먹는 법이 적혀있는데 저는 일단 냉삼 한 조각에 관자놀이에 미나리에 파절이 살짝 얹어봤습니다. 파절이는 살짝 아니라 듬뿍 올리는 게 더 맛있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사실 대삼식당이나 잠수겹집보다는 살짝 뭔가 부족한 느낌. 그래도 젓가락질을 멈출 수 없는 걸 보면 괸당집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고기 굽는 사람의 미덕은 뭐다? 항상 흐름이 끊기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 먹어갈 때쯤 굽는 게 아니라 먹는 속도를 고려해서 굽습니다. 관자만 구운 것도 먹어봤는데요. 관자가 풍미가 풍부하진 않네요. 속도 좀 달래줄 겸 폭탄 계란찜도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폭탄 크게 떨어졌네. 계란찜에 폭탄이 떨어지건 수류탄이 떨어지건 비슷한 거 아니냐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폭탄이 떨어져도 계란찜은 계란찜이네요. 그럼 핵폭탄이 떨어진다면요? 나중에 먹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한라산 소주에 냉삼 참말로 좋더라고요. 자, 같이 한잔 합시다. 한라산. 폭탄 계란찜에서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김치말이국수 가보겠습니다. 아따, 살얼음 둥둥 떠있는 게 죽이네요.
배에 기름칠 좀 하고 나서라 시원한 김치말이국수 참을 수가 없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크, 시원한 국물에 들어있어서 그런지 짤깃하고 시원한 면발, 그리고 중간에 한라산 소주 한 잔 살짝 털어주고 살얼음 국물로 마무리하면 뭐다? 김치국물 마셨다고 합니다.